아마 한 번쯤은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젊을 때 조금만 고생해서 아파트 한 채 사두면 평생 편하게 살 수 있다는 부모님 세대의 조언. 그분들 이야기 속에는 당시에 분양을 받았던 새 아파트가 지금은 몇 배가 된 시세 이야기가 꼭 따라 붙습니다. 경쟁도 지금처럼 치열하지 않았고 월급을 잘 모으면 언젠가는 집을 살 수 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현실을 보면 완전히 다릅니다. 서울의 아파트 매매 중위 가격은 최근 몇 년 기준으로 대략 구억 중반에서 십억 원 안팎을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연봉을 오천만 원 번다고 가정하면 연봉의 거의 스무 배에 가까운 금액이 눈앞에 놓여있는 셈입니다. 통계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서울 자가 가구의 소득 대비 집값 배율은 대략 열 배에서 열네 배 사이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주 단순하게 말하면 한 푼도 쓰지 않고 월급을 십 년에서 십사 년 이상 모아야 서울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다는 계산입니다. 수도권 전체로 범위를 넓혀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수도권 평균 소득 대비 집값 배율은 대략 여덟 배 안팎이라는 통계가 나옵니다. 결국 웬만한 직장인의 평생 계획을 부동산 한 번의 선택이 좌우하는 구조가 된 것입니다. 임대료 부담도 만만치 않습니다. 전국 임차 가구를 기준으로 보면 월소득의 약 십육 퍼센트 정도를 전세나 월세 같은 주거비로 쓰고 있다는 통계가 나옵니다. 특히 일 인 가구일수록 이 비율이 더 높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숫자로만 봐도 답답한데 체감은 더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월세 내고 교통비와 식비를 쓰고 나면 내 손에 남는 돈이 과연 집값을 따라잡을 수 있을지 불안한 마음이 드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이 너무 비싸니 차라리 외국에 나가서 집을 사는 게 낫지 않겠냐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해외 주요 도시들도 집값과 임대료 부담 때문에 힘들어하는 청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렇게 바뀝니다. 도대체 한국 부동산은 왜 이렇게 비싸졌을까? 그리고 이 구조에서 누가 이익을 보고 누가 뒤늦게 게임판에 올라탄 것일까 하는 질문입니다. 먼저 집이 단순한 보금자리에서 투자 상품으로 바뀐 과정을 짚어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집을 사는 이유가 명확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우고 노후를 보내기 위한 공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집값은 지금처럼 연봉의 열 배를 훌쩍 넘기지 않았습니다. 월급 생활자가 조금만 계획을 세우면 언젠가 내 집 마련을 이야기할 수 있었고 아파트는 어디까지나 삶의 배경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집은 가장 강력한 투자 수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은행 이자보다 훨씬 빠르게 오르는 자산 주식보다 변동은 적지만 레버리지를 쓰기 쉬운 자산이라는 인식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주택 소유 구조를 보면 주택을 가진 가구 가운데 약 오십육 퍼센트 정도가 자가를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 안팎은 여전히 집이 없는 무주택 가구입니다.
더 눈여겨볼 부분은 다주택자 비중입니다. 최근 통계를 보면 집을 두 채 이상 가진 사람은 약 이백삼십칠만 명 정도, 전체 주택 소유자의 약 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열 명 중 한두 명은 여러 채의 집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들은 집을 살기 위한 공간이라기보다 전세와 월세를 통해 현금을 만들어내는 자산으로 바라봅니다. 집값이 오르면 시세 차익까지 얻을 수 있으니 자연스럽게 추가 매입을 고민하게 됩니다. 반면 아직 내 집이 없는 사람들은 전세 대출 이자와 월세를 내면서 같은 게임판 위에서 전혀 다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레버리지에 나의 월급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제 공급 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땅이 넓지 않고 일자리와 인프라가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특히 서울은 새로 집을 지을 수 있는 땅 자체가 많지 않습니다. 여기에 그린벨트, 용도지역 용적률 같은 각종 규제가 겹치면서 원하는 곳에 원하는 만큼 아파트를 짓는 일이 매우 어렵습니다. 재건축과 재개발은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열쇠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시간이 엄청나게 걸리는 사업입니다. 안전진단 기준 초과 이익, 환수 조합과 건설사 지자체의 이해관계가 동시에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이 몇 년씩 길어지다 보니 집이 실제로 지어지기도 전에 분양권과 청약 경쟁이 먼저 달아오릅니다. 공급은 느리게 움직이는데 기대와 불안은 훨씬 빠르게 가격에 반영됩니다. 그 사이에 토지를 가진 사람들은 지금 바로 짓기보다 규제가 완화되거나 주변 시세가 더 오를 때까지 기다리기도 합니다. 이른바 땅을 들고 버티는 전략을 쓰면서 가격 상승분을 고스란히 가져가려는 것입니다. 이렇게 공급이 막혀 있는 동안 사람들은 계속 수도권으로 몰려듭니다. 대학과 직장, 대형 병원과 문화시설, 공무원 시험 학원까지 삶과 일의 기회가 한 지역에 집중된 결과입니다. 수요는 계속 쌓이는데 공급은 느리게 늘어나니 집값은 잠깐 조정되는 시기가 와도 조금만 분위기가 바뀌면 다시 튀어오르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이제 임대시장을 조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한국에는 전 세계에서 보기 드문 전세 제도가 있습니다. 큰 목돈을 집주인에게 맡기고 그 대신 몇 년 동안 월세 없이 사는 방식입니다. 전세 자체는 세입자에게도 장점이 있지만 이 제도가 다주택자에게는 강력한 레버리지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세입자의 보증금을 활용해 집을 한 채 더 사는 갭투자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집값이 오를 때는 겉으로 큰 문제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세입자는 힘들어도 버티고 집주인은 시세 차익을 얻습니다. 하지만 집값이 떨어지거나 전세 사기가 터지는 순간 그 피해는 대개 세입자에게 집중됩니다. 전세에서 월세로 옮겨가는 흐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많은 가구가 월급의 상당 부분을 월세와 관리비로 지출합니다. 국가 통계로 보면 임차 가구는 평균적으로 월소득의 약 십육 퍼센트를 임대료로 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여기에 다주택자와 법인 부동산 펀드와 리츠까지 여러 주체가 임대시장에 참여하면서 집은 점점 더 일반 가구가 접근하기 어려운 자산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지금 한국의 부동산 시장은 집이 필요한 세대와 집으로 수익을 내는 세대가 같은 물건을 두고 경쟁하는 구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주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집을 못 산 것은 결국 네 탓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카페를 줄이고 여행을 줄이고 열심히 모았으면 집을 살 수 있었을 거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실제 숫자를 다시 떠올려 보면 이 말이 얼마나 가볍게 들리는지 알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아파트 한 채 가격이 연소득의 열 배에서 열네 배 사이에 형성되어 있다는 것은 작은 절약으로는 따라잡기 힘든 격차라는 뜻입니다. 정부와 정치권은 여러 정책으로 이 문제를 완화하려고 해왔습니다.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특별공급 대출 규제, 완화 보유세와 양도세 조정, 공공임대주택 확대 같은 시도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정책은 때로는 또 다른 부작용을 낳기도 합니다. 특정 지역이나 특정 상품의 혜택이 집중되면 수요가 한꺼번에 몰려 오히려 그 지역 가격이 더 빨리 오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집을 이미 가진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집값이 급격히 떨어지는 정책에 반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자산의 가치가 훼손되는 것뿐 아니라 담보대출과 금융 시스템 전반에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집을 아직 갖지 못한 세대는 집값이 내려가길 바라지만 막상 큰 폭으로 떨어지면 은행 대출 문턱이 함께 높아져 또 한 번 기회를 놓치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결국 한국의 집값 문제는 단순히 비싸냐 싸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집을 얼마나 가지고 있고 집을 어떤 목적으로 바라보느냐, 그리고 그 규칙을 누가 정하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완벽한 정답은 없지만 그래도 방향을 바꾸기 위한 고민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전문가는 집 위에 지어진 건물보다 그 땅 자체의 가치에 더 무게를 두어 세금을 매기고 오랫동안 비어있는 집과 유령 아파트에 더 강한 부담을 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역세권과 도심의 낡은 주거지를 보다 촘촘하게 개발해 혼자 사는 청년과 아이를 키우는 가구가 실제로 감당할 수 있는 크기의 집을 더 많이 공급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다주택자와 법인의 보유 혜택을 줄이고 실거주 목적의 일 주택에는 조금 더 안정적인 제도를 만들어주자는 주장도 있습니다. 집을 가진 사람과 집이 없는 사람이 서로를 적으로만 보지 않도록 균형을 맞추려는 시도입니다. 물론 이런 방향이 실제 정책으로 이어지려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집값이 한 번 더 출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과 같은 극단적인 격차를 그대로 두고 볼 수는 없다는 공감대가 조금씩 쌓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먼저 이 게임의 룰을 정확히 아는 일입니다. 내가 게으르거나 노력을 덜해서 집을 못 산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기울어진 판 위에 서 있었다는 사실을 냉정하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위에서 각자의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어떤 지역에서 살 것인지, 전세와 월세자가와 전세를 어떻게 조합할 것인지, 소득과 위험 감수 수준에 맞춰 숫자를 직접 계산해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동시에 사회 전체 차원에서 어떤 주거 원칙을 지향할 것인지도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집이 투기판의 칩이 아니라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갈 최소한의 기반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집은 이미 오래 지켜온 자산입니다. 그 자산이 하루아침에 반토막 나는 일은 분명 두려운 일입니다. 또 누군가에게 집은 아직 시작도 못한 꿈입니다. 월세와 대출 이자 치이며 언제까지 이 구조 속에서 버틸 수 있을지 막막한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이 두 감정을 동시에 이해하지 못하면 어느 한쪽의 분노와 어느 한쪽의 불안만 커질 뿐입니다. 결국 그 사이에서 가장 손해를 보는 쪽은 목소리가 작은 세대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 한국에서 집을 산다는 것은 단순히 좋은 아파트를 고르는 문제가 아니라 이미 짜여 있는 제도와 구조 속에서 어떤 위치를 선택할 것인가의 문제라는 점입니다. 숫자는 냉정합니다. 서울 아파트 한 채 값이 연소득의 열 배가 넘는 현실집을 여러 채 가진 사람이 전체 소유자의 십오 퍼센트에 이르는 구조, 그리고 무주택 가구가 여전히 열 집 중 네 집 정도 된다는 사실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숫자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바뀌기를 원하는지에 대한 집단적인 상상력입니다. 집이 더 이상 한 세대의 좌절을 상징하는 단어가 아니라 서로의 삶을 지탱해주는 기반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미 집을 가진 분들께는 당장의 시세뿐 아니라 다음 세대가 살아갈 주거 환경을 함께 생각해 주십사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집이 없는 분들께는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출발선 자체가 크게 달라졌다는 사실을 먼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 위에서 각자의 속도와 방식으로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나가시길 응원합니다. 집은 원래 누군가의 인생이 시작되고 일상이 쌓이고 기억이 담기는 공간입니다. 언젠가 한국에서도 다시 집이 그런 의미로 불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며 오늘 이야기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